안녕하세요, 유준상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언은 찍어 쳐야 된다, 우드는 쓸어 쳐야 된다, 드라이버는 올려 쳐야 된다 라고 다들 알고 계시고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웨지 셋업을 제가 편안하게 좀 해보면 한 30m 정도 친다는 느낌을 해보면은 샤프트가 좀 생각보다 많이 수직으로 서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고 이 상태에서 중력의 영향을 받게끔 내버려 두시면 헤드는 좀 공 쪽으로 바로 어택 앵글을 바로 누르면서 들어가기가 쉽겠죠. 바로 백스윙 top을 들고 바로 공 위로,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웨지인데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4.2도로 공을 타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을 손쉽게 바로 눌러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제가 이번에는 우드를 들었는데, 우드는 숏아이언이나 웨지보다는 샤프트 앵글이 아무래도 지면에 가깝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면에 가깝기 때문에 내가 애초에 웨지나 숏아이언처럼 공을 이렇게 바로 내려서 누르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바로 눌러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제가 지금 어택 앵글을 좀 보여드리면 수평에 가깝게 오히려 좀 올라가는 느낌으로 다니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이언은 찍어 쳐야 돼, 눌러 내려서 박아 쳐야 돼, 디봇을 많이 파야 돼, 유틸이나 우드 같은 경우는 지면에 가깝게 다녀서 빗자루 쓸듯이 이렇게 쓸어 쳐야 돼, 이런 생각을 굳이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어차피 클럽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클럽의 이 앵글 자체는 좀 낮아지기 마련이고, 낮아지면은 공을 이렇게 눌러치기가 어려워요. 굉장히 옆에서 옆으로 쓸리게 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클럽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웨지나 뭐 숏아이언이 되겠죠. 헤드가 바로 위에서 아래로 앵글이 서 있기 때문에 공을 어쩔 수 없이 잘 눌러칠 수밖에 없게 돼요. 느낌으로 눌러치고 쓸어치고 올려치고를 구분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모호한 상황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뭐 롱아이언을 몇 번 아이언부터 정의를 하실 건가요? 사람마다 다 키가 다르고 팔다리 길이가 다른데, 어떤 분들한테는 7번 아이언이 길 수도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7번 아이언이 짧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공이 떠있던, 뭐 공이 바닥에 있던 백스윙 top을 드시면은 헤드보다는 공은 항상 한참 아래에 있잖아요. 골프는 위에서 아래로 공을 잘 내려서, 그래야지 이렇게 몸이 밀거나 막히는 경우가 없이 한 번에 타깃 쪽으로 회전을 그릴 수가 있게 되거든요. 손쉽게. 그래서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는 잘 안 맞아요, 드라이버는 잘 맞는데 아이언을 잘 안 맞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자꾸 이 스윙의 느낌을 바꿔서 아이언은 상체로 덮어치려고 하고 드라이버 자체는 이렇게 뒤로 누워가지고 direction이 깨지면서 어퍼 블로우 치려고 이렇게 느낌을 바꿔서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러지 말고 모든 클럽에는 다 앵글이 있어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7번 아이언인데 7번 아이언의 앵글대로 이 클럽이 다니게끔 만들어 주시면은 이 7번 아이언에 대한 고유의 이 어택 앵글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숏아이언이라고 내려치고 우드라고 뭐 사이드블로우 치고 그런 느낌을 굳이 가질 필요가 없어요. 숏아이언은 눌러칠 수밖에 없고 우드는 쓸어칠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생긴 게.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구분지어 나누지 마시고 똑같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골프 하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